우리 옆 사람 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한 번 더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에, 그 어떤 사람이 음, 어, 치과에를 갔는데, 근데 연세가 많으신 분인데, 아, 의사의 일, 이, 그, 기, 대기실에서 기다리면서 의사의 그 약력을, 이력을 이렇게 읽기 시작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자기가 나온 고등학교를 그분도 나왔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 연도를 비슷하게 보니까 어? 나랑 동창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다리다가 이제 질, 진료실로 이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어, 의사 선생님이 그 머리칼은 다 빠졌고 주름도 너무 많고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는 거예요. 동창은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연도는 비슷하고 학교도 그 학교 같고 그렇게 이제 생각이 돼서 이제 진료하기 전에 아, 안녕하십니까 서로 이제 인사하다가 이제 물어봤답니다. 저 어느 고등학교 나오셨습니까? 그랬더니 어 그렇다고. 그랬더니 어, 선생님도 나오셨습니까? 이렇게 이제 의사 선생님이 그 환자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 예, 저도 그때 나왔다고. 그랬더니 그래도 의사 선생님이 가만히 생각하는데 이 환자는 동창은 아니겠지, 저렇게 나이가 들어 보일 수가 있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도 갸우뚱 갸우뚱하다가 물어보기를, 저 몇 년도 졸업생인데 혹시 무슨 과목을 가르치셨습니까? 사람들의 기억 그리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항상 자기 중심이 되죠. 나는 아, 저 정도 나이 들어 보이진 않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대를 볼 때는 좀 약하게 보이고 부족하게 보이고 나는 좀 더 높이 보이고 그렇게 되는 것이 이제 사람들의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한테는 후한 점수를 주고 남에게는 좀 인색하게 점수를 주기도 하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기준을 어디다 두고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기준은 항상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하며, 그래서 늘 부족하죠. 하나님의 기대는 너무 높은 것 같아요. 저는 성경을 묵상하고 공부할 때, 이렇게 할 때, 연구할 때 보면 하나님의 그 소망, 우리를 향한 또 개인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어떤 기대치가 너무 높아요. 그래서 젊었을 때 그런 말을 했, 젊, 지금 젊죠? 그 말을 생각을 해서 하나님 꿈도 야무지십니다. 이런 그때 표현으로, 그때 표현으로 죄송합니다. 표현이 그래서 아, 꿈도 너무 크십니다. 나는 그 정도의 인물이 아닙니다. 라고 이제 대답했던 저기 기억이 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니야, 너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아, 저는 못하겠는데요. 그러면 하나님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너 도와줄게, 내가 너와 함께 할게. 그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나의 신앙이요 나의 고백입니다. 주여 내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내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리이다. 예, 그대로 해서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루시는 모든 은혜와 복을 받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예, 있는 신명기는 예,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세대를 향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세대들에게 모세는 아주 중요한 것들을 얘기하게 돼요. 그래서 그들이 꼭 이것만은 기억했으면 좋겠다. 이것만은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너희가 그 받아 누려야 될 그 모든 은혜로 은혜되는 길은 이 길이다. 그 말이죠. 우리가 새해를 이렇게 맞이하면서 만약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이 또 설교자로서 여러분에게 권면한다면 과연 무엇을 기억했으면 좋을까요? 여러분에게 속한 자녀들 혹은 여러분에게 속한 어떤 후배들에게 무엇을 말해줄 때, 야, 이것은 잊지 마, 잊지 마. 때론 이런 일도 있고 때론 이런 일도 있고 이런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이것만은 잊지 마라, 이것만은 잊지 마라 한다면 과연 무엇을 기억하게 할까요? 바로 모세는 지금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케 하시는 역사도 있었습니다. 애굽에서 있었고 광야에서도 있었고 지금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 이 세대들 가운데에서도 지금도 역사하고 있는 이때, 그때 모세는 그 세대들에게 너희 들어갈 때의 마음, 들어가서 차지할 때의 신앙 고백, 그것을 받아 누릴 때에 너희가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가, 그것만은 잊지 마라. 그것만은 잊지 마라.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받을 수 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수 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기본 패턴입니다. 신명기는 아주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억해, 기억해. 그거 잊지 않으면 너희가 이것을 반드시 차지할 수 있어. 잊지 마. 잊지 않으면 너희가 그것을 오랫동안 누릴 수 있어. 뿐만 아니야. 너희가 손대는 모든 일들마다 안에서든지 밖에서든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복으로 함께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우리가 신명기를 이제 계속 작년에 이어서 계속 보게 되는데, 보는 가운데에서도 여러분들이 그것을 기억, 꼭 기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의 중심은 그겁니다. 잊지 마라, 기억하라, 그 말입니다. 기억하라. 예, 기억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기억을, 좋은 기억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나쁜 기억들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느 한편 쪽으로 기억하든지 이제 우리는 기억을 하게 돼요. 어떤 것을 기억할 때에는 과거를, 과거를 가져다가 오늘과 연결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기억을 가지면 오늘 이 사건이 좋은 사건으로 해석이 돼요. 나쁜 기억을 가지게 되면 나쁜 쪽으로 해석이 되게 돼 있어요. 과거를 현재로 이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억들을 많이 가지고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같은 환경인데 어떤 사람은 행복하게 갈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불행하게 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풀어갈 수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풀지 못해요. 이게 기억이라고 하는 겁니다. 기억. 이 기억이라고 하는 그 자체에는 또 하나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 역사가 있기 때문에 오늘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성경은 그래서요, 계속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신명기에 기억하라는 말과 또 똑같이 반복되는 말씀이 뭐냐면 들어, 잘 들으라고, 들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기억해야 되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그때 그렇게 역사하신 것처럼 오늘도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라. 이게 기억이라는 겁니다. 들어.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며 어떻게 역사하시며 어디로 가게 하시는지, 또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네가 이해되든지 이해되지 않든지 들어도, 그 얘기입니다. 들어도. 사람이 들어두면요, 그것이 기억되게 돼 있어요. 들어두면요, 알게 되면 그렇게 보여요. 보여요. 처음엔 아닌데 자꾸 듣다 보면 그렇게 보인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기억하라, 그리고 들어. <laughs> 이 말은 계속 성경이 반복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기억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 성경이 요 기억, 이렇게 첫 문장들이 기억될 때, 기록될 때 성경에 보면 구 장서부터 이게 이제 맥이 쭉 이어가는데, 이 구 장에서 보면 이스라엘아 들어라 그런 말로 시작이 됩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뭐 신명기 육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쉐마 이스라엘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예, 들어라 이스라엘아 들어라 그렇게 얘기하고, 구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들어라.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해야 돼. 그때 이런 일이 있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됐다니까. 그래서 그 역사를 얘기하며 십 장에서는 어떻게 시작되냐면 그때 그때 이런 일이 있었다고. 그러면서 그때의 일들을 쭉 얘기하게 됩니다. 그러더니 오늘 십일 장에 들어와서 그런즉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 얘기했습니다. 다 얘기했으니까 너희는 그런즉 이렇게 하라고. 그것이 첫 번째 일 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켜라, 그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전의 역사를 얘기했습니다. 이전의 역사에서 이렇게 했더니 실패했다, 그 말. 이렇게 했더니 성공했다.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너희를 버리셨다. 그때 너희들이 어떻게 어떤 일들을 당했는지를 이전에 다 얘기했어요. 다 얘기했어요. 그리고 정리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가까이 해라. 우리가 이전의 사람, 삶을 본다면 우린 다 의지해 봤습니다. 여기 뭐 예배 드리는 분들의 경험을 얘기한다면 뭐 세상 사람들이 경험한 거 거의 다 경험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랑할 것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부끄러운 일이 있는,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높이 올라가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저 바닥까지도 가보셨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많이 배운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많이 가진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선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 아, 베푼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선을 많이 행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기억들을 다 가지고 오늘, 오늘 시작합니다. 그 결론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아, 나는 안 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나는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무엇 때문에 안 되고 핑계도 하고 변명도 하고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성경은 그 모든 환경을 다 배제시킵니다. 과거의 모든 역사를 기억하게 한 그 모세가 그런즉 하고 끊어버려요.
그리고 한 가지로 이 마음과 생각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 의지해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라. 그러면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런 사람은 이렇게 되고 저런 사람은 저렇게, 아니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고. 하나님 의지하라고. 그러니까 예배당에 들어올 때 저 문을 들어오는 순간부터는 인생이 새로운 거예요. 다른 거예요. 저 전에는 나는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되고 그럴 수 있지만은 여기에 딱 오는 순간은 모든 상황 환경은 종결되는 거예요. 누구를 바라봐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 다 해봤다니까요. 나는 이거로 할 수 있다고 얘기까지 했다니까요. 그런데 왜 여기 와 있어요? 아, 그거로만 안 돼. 이걸 경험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힘으로, 젊음으로, 돈으로, 권력으로, 지식으로 다 하려고 했다니까요. 그 역사의 마지막을 본 거예요. 이게 믿음의 사람들이 그거로 안 돼. 안 돼. 그래서 길을 찾은 것이 예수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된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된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그것을 운영하겠다. 권력도 돈도 모든 것도 믿음으로 이것들을 다스리겠다. 이번 주간에 누구하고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그, 우리 개꼬리 얘기인데요. 개가 개꼬리를 잡으려고 그렇게 막 노력을 하면요, 빙빙빙 제자리에서 밖에 못 돌아요. 그래서 평생 못 잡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이 어떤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면요, 그 개꼬리는 항상 그를 따라가고 있어요. 목표가 분명해지면 이 역사는, 하늘은 그 모든 것들을 채워요. 건강도 주시고요, 물질도 주시고, 좋은 사람도 주시고, 그리고 그 길을 평정해 주시고 평탄케 해주시고, 그리고 그 자리에까지 이르도록 한다. 성경은 그 길을 말씀에다 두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길을 가라. 오늘 하나님 앞에서 과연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물으라. 그리고 그 길을 가라. 그러면 길이 열린다. 길이 열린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 이게 일 절입니다. 오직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면 논리에도 맞지 않고 합리적이지도 않고 상식적으로도 안 되고 지식으로도 안 돼요. 왜요? 세상 그렇게 해서 안 됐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요. 우리의 경험 이상이 하나님께 있다고 우리는 믿어요. 우리는 그 정도밖에 안 돼요. 내 육체의 한계도 지식의 한계도 능력의 한계도 거기까지밖에 안 돼요. 근데 모세는 그것을 보았어요. 팔십 세에 부름받아서 백이십 세까지 이 백성을 이끌어오면서 그가 잘 알아간 첫 번째는 하나님, 하나님.
왜냐, 왜냐하면 그도 하나님 앞에서 반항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부정했습니다. 하나님 안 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안 됩니다. 나는 능력 없습니다. 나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젊었을 때도 안 됐는데 팔십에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노년에까지 갑니다. 신명기의 마지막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압니까? 이, 이 모세의 마지막에 눈도 희지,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도 쇠하지 않았답니다. 왜요? 사명을 쫓아갔습니다. 사명을 쫓아갔습니다. 모세는 스스로 압니다. 나는 그 정도의 사람이 아니야. 나는 그 정도의 능력이 있질 않아. 혈기가 왕성할 때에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들어 쓰시는 거예요. 그를 들어 쓰실 때 아주 인상적인 출애굽기의 사 장 오 장에 나오는 게 있습니다. 가시떨기나무입니다. 이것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모세가 이 말을 하는 신명기를 전할 때에 자기 평생에 기억되는 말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 사건이 뭐냐면 가시떨기가 불이 탔어요. 그런데 희한한 것은 떨기나무가 타질 않는 거예요. 성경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상하다. 나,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떨기나무가 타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가까이 가봅니다. 아니, 이게 왜 이럴까? 그때 거기서 음성을 듣습니다. 가까이 하지 마라. 네가 서 있는 땅은 거룩한 땅이다. 너 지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여러분, 신 벗는다는 게 당시에는요, 노예족들은 신발을 못 신습니다. 그러니까 신을 벗겨요. 그러니까 노예들은 맨발로 다녀요. 어떤 이들은 족쇄를 차고 다니고요. 맨발로 다니니까 꼼짝 마, 이 얘기입니다. 신을 벗길 때는 꼼짝 마, 이 얘기, 이 얘기, 꼼짝 마. 왜 신발을 벗깁니까? 네 스스로의 실체를 보게 하시는 거예요. 떨기나무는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나중에 뭐예요? 어, 다 말씀이 끝났는데 떨기나무는 그대로 있는 거예요. 왜요? 너 젊었을 때 스스로 불탔지? 불을 탔지만 이 잘 광야의 떨기나무는 바싹 말라 있습니다. 그걸 금방 태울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떨기나무 하나 못 태웠잖아. 네가 한다고 불이 붙어서 민족을 위한 열정도 가지고 정의를 향한 그 열정을 가지고 했지만 떨기나무 하나 못 태웠잖아. 또 한 가지의 능력입니다. 하나는 떨기나무로 인하여 불이 타는 겁니다. 그런데 떨기나무는 멀쩡히 그대로 있어도 하나님은 불을 태울 수 있습니다.
이겁니다. 우리의 근거가 무엇에 의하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고 한다면 어, 너는 서기만 하면 돼. 그 자리에 서줘. 그 자리에 서줘. 하나님께서 다 채우십니다. 모세의 말, 말을 잘 못한다고 하니까 언변이 뛰어난 아론을 세워주십니다. 모세에게 권위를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그가 입에서 뱉은 대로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습니다. 모세는 그걸 잘합니다. 출애굽의 사십 년 역사, 광야의 역사를 통해서 모세 스스로 나는 이런 역사를 이룰 수 없다는 걸 누구보다도 잘합니다. 사람들은 그러죠. 남들은 칭찬도 하고 뭐 원망도 하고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사람들은 날 잘 몰라요. 그래서 높여줄 때도 있고 칭찬해 줄 때도 있고, 그래서 좀 모자란 사람들은 그때 우쭐하죠. 그래갖고 실수하게 되죠. 음. 그런데 나는 알아요. 나의 약함을 알고 나의 부족함을 알고 나의 어떤 것을 알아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을 보는 사람들이 늘 부족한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이 자리까지 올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지 않으면 그런 일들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그러면 그 마음을 가지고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전하겠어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 그러면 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 길을 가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고. 그리고 부가 설명을 해놨습니다. 무엇을 기억, 무엇을 기억, 무엇을 기억합니까? 그 마지막 칠 절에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하겠어요. 믿음의 사람들은 뭐 어떤 사람들이에요? 예, 영적인 눈이 뜨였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남들이 듣지 못하는 것들을 듣고 있어요. 들려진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내게 내 코드가 거기에 맞춰졌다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안 들려요. 뭐 귀등에도 안 듣는다 <laughs> 그런 말 하잖아요. 암만 얘기해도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데 마음이 그쪽으로 열리게 되면 그가 말하는 대로 보이고 그가 말하는 대로 들리고 그가 가자는 대로 결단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너희는 보았다, 그 말이에요. 적어도 이 안에 있는 분들은 한 가지는 알아요. 거기에 대해 다 목숨을 걸겠다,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하나님 의지해야 된다. 하나님은 부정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부정할 수가 없다. 한 가지 더, 하나님 능력이 있다는 것은 인정해요. 인정해요. 오늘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딴 거 아닙니다. 여러분 본 만큼만 믿으세요. 어떤 분들이 저 도마하고 대화 그것 때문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다. 그러니까 믿음 보지 않고 저 믿습니다 끝난다고 하는데 아니요. 믿음은요 본 만큼입니다.
여러분이 본 것만, 본 것만큼, 여러분이 들은 것만큼, 여러분이 깨달은 것만큼이 믿음이요. 보지 않고 믿을 수가 없어요. 인간이 보지 않고 믿지 못합니다. 본다고 믿는 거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 암만 손에 쥐어줘 봐요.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이건 불을 쥐어줘도 불이 아니에요. 믿음이 이게 함부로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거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너희가 봤잖아. 그만큼입니다. 내가 봤기 때문에 너도 믿어. 이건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각자가 본 만큼이 있어요. 각자 들은 만큼이 있고 들려지는 게 있습니다. 깨달은 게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너희 다음 세대는 그걸 못 봤어. 너희 세대는 봤잖아. 봤잖아. 그러면 하나님 두려운지 알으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경외 그 자체가 하나님 경험입니다. 이 경외라고 하는 이라라는 단어가 뭡니까? 하나님의 손길이, 하나님의 능력을 보거나 혹은 경험한 겁니다. 라하라는 말이잖아요. 경험했다니까요. 삶 속에 나타났어요. 때로는 나는 부정하고 그 반대로 튀어봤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들었어요. 나는 안 된다고 거기에 포기하며 통곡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셨어요. 누가요? 하나님의 손길을 보았어요. 나는 보았어요. 그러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오는 거예요. 뿐만 아니에요. 그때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고민할 때 이라, 경외. 거기에 뭐가 있냐면 지혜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많은, 그 많은 함정들과 그 많은 골짜기, 어려움 속에서 어쩌면 그렇게 절묘하게 지혜로 나를 인도해 주셨는지 내 삶이 그것을 증명해요. 우리의 역사가 그걸 증명하고 있고요. 내가 보는 것 중에 있었다니까요. 그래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세요. 이전에, 이전에 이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뭐 삼, 이 절 중반절에서부터 보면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기적과 이적과 또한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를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으실 때 행해에서, 홍해에서 어떻게 그들을 엎으셨는지 너희 봤잖아. 그때 이십 세 이하의 지금 육십 세가 된 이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봤지?
청소년 때, 젊었을 때, 어렸을 때 봤잖아. 그리고 광야에서 되어진 기적들을 봤잖아. 어떻게 그 광야에 사십 년을 걸어올 수 있었다고 생각해? 다 하나님의 능력이었어. 능력이었어. 우리가 스스로 된 줄로 때로는 착각하지만은 아니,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오늘 예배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상황 속에, 환경 속에 우리는 낙심케 하는 것들이 있고 힘들게 하는 거 있고 포기하고 싶은 것도 있어요. 이대로 끝났으면 좋겠다. 때로는 이건 안 되겠다. 그럴 때 하나님 모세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그것을 기억해. 기억해. 어떤 일을 만납니까? 어떤 환경이 있습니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 속에서 여러분의 지식과 경험 이전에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예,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이렇게 이런 일들을 이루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그 약속을 주시고 반드시 이루십니다. 이루십니다. 우리가 볼 때는 쓰러지는 것 같고 넘어지는 것 같고 끝나는 것 같을지라도 우리 하나님 반드시 그 자리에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는 겁니다. 나머지는 다 옵션입니다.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습니다. 넘어질 수도 있고 쓰러질 수 있습니다. 사소한 것에 목숨 걸지 마세요. 그리고 진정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을 향하여 내 인생을 거세요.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 우리 또한 이런 고백을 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고, 우리 하나님 능력이 있으시다고. 그 소리를 듣는 이들에게 똑같은 말을 할 거예요. 나를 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신 것 같이 너도 인도해 주실 거라고. 이 믿음이 우리 동해제일장로교회에 속한 우리 성도들과 그 가정과 그 삶 속에서 드러나고, 그로 인하여 이 지역이, 이 민족이 소망 있는 민족으로 거듭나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우리의 신앙생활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억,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전에 힘든 몸을 이끌고 어려운 마음을 이끌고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을 가지고 주의 전에 올랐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들어야 될 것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시키시사 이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